꼴하지 않으면 사람 새끼가 아닌 것이요. 그것이 우리다. 백남기 그가 있다. 그가 우리를 여기에 있게 한다.
침을 흘리지 않도록 더 크게 더 힘차게 결기를 모아서 싸우라는 것을 결의하면서 찢어지겠습니다.
나락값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아십니까? 25년전 이 나라값으로 살아가야 될 우리 농민들의 처지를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권을 쥐고 있는 새누리당이 지랄 같아서 나라값이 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농민도 국민에게 국민 대접을 해달라는 겁니다.
청와대에 앉아있는 늙은 암탉 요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암탉이 알을 못 따면 어떻게 됩니까?
수익을 국가에 지원하라! 이 쌀값 대폭락을 만든 놈들, 그놈들 책임지고 사퇴시키고.
도넛 가격이 폭락을 해서 농민들의 생존권이 위협당해서 도저히 두고 볼 수만은 없기에 나락을 이 도심 한복판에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투쟁이 올 하반기 투쟁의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보장하라! 국회는 대기업 농업 진출 차단하라!